신선한 우리 밥상! 귀여운 친구들, 꼬마 친구들, 오늘 신선한 우리 밥상 매력에 푹 빠질 준비되셨나요? 강사님, 오늘 식재료가 저처럼 멋있고 크고 탱글탱글하다면서요. <laughs> 기대됩니다. 강사님, 뭐예요?
네.
뭐냐고요, 강사님? 뭐예요?
어? 네, 오늘은 진흙 속의 보약이라 불리는 조개의 왕 키조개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시기의 키조개는 산란기를 맞이하여 그 크기가 더 클 뿐만 아니라 맛도 좋고 쫄깃한 식감이 뛰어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마치 그 모양이 곡식을 까부르는 키를 닮았다고 해 그 이름이 붙여진 키조개. 키조개는 대부분 충남 오천항과 대천항에서 생산되는데요. 보통 수십 오십 미터의 모래 흙 속에 박혀 자라기 때문에 잠수부들이 직접 바다로 들어가서 채취해야 하는 자연산 조개입니다.
강사님, 아, 이제 다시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키조개는요, 서해안 키조개가 좋다면서요. 그 이유가 있다면요?
네, 서해안 키조개는 다른 지역에서 잡히는 키조개와 크기는 비슷할지 몰라도 막상 조개안을 까보면 관자가 실하고 크고 맛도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키조개를 고를 때 뭐 고려해야 될 점이 있다면요?
네, 키조개는 껍질이 깨진 경우 관자가 이탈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껍질이 깨지지 않은 싱싱한 키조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네, 싱싱한 키조개 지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요, 이 서해안에 가지 않아도 싱싱한 서해안의 키조개를 만날 수 있다는 것. 아, 시대가 상당히 좋아졌죠. 게다가 지금 육안으로 봐도 굉장히 싱싱함이 느껴집니다. 야, 그리고 이 관자 한번 보십시오. 야, 이거 제가 관자 좋아하거든요. 야, 정말 크기도 크고요. 이거 씹었을 때 약간 꼬들꼬들하면서 부드러운 식감. 아, 야, 진짜 싱싱해 보입니다. 야, 그리고 이 껍질 봐야 되는 데 있잖아요. 야, 상처는 없습니다. 정말 단단함이 느껴지는 이 서해안 키조개 빨리 먹고 싶네요. 야, 빨리 장보고 가겠습니다.
엄마야, 이거 키조개 나왔네. 엄마, 내가 좋아하는 건데 우리 가족들이 다 좋아합니다.
이야, 어머니 키조개 좋아하시다 보니까 오늘 키조개 장보고 가시려고요.
예. 네. 이거 많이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예. 이거를 저는 어떻게 먹느냐 하면은 생거를 약간 그 해가지고 초장으로 해가지고, 예. 그리고 구워 먹으면 고마 생거를 먹을 수도 있고 약간 또 뭐라면 쪄가지고도 먹을 수도 있고 최고입니다.
이야, 야, 어머니 이 키조개를 딱 보실 때, 아, 뭘, 뭘 먼저 봅니까?
예. 네.
저는 이게 관자 부분이 딱 빠지거든요.
제가 예, 예. 굉장히 싱싱하고, 예.
예.
딱 지금 철이 이거 먹을 철입니다.
어, <laughs> 키조개 잘 고르는 방법은요?
예. 방법은 요, 요 있지, 요 자리가, 예, 관자가 여기 싱싱하게 빛이 쫙 납니다.
관자. 아, 빛이, 아이고 눈부셔.
예, 예.
어머니 눈부셔 한번 해야죠. 하나, 둘, 셋.
네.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laughs>
자, 이 키조개를 또 드시려면 어머니 통과하셔야 되거든요. 바로 이름하여 키조개 삼행시.
네. 예.
괜찮겠습니까? 자, 키,
네. 키, 키조개는 아주 좋은 조개로서 게, 이 계절에 굉장히 좋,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는 특징이 있는 조개입니다.
조, 오, 개, 통과. <laughs> 야.
통과.
자, 그럼 어머니 키조개 한번 골라보시죠. 키조개. 지금이 또 가장 맛있을 때 아니겠습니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키조개인데, 야, 우리 어머님께서 드셔보시고 피부 좋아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무조건 먹어야죠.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일단 요리 궁금하잖아요. 지금 갑니다. 강사님, 오늘 싱싱한 식재료 키조개 아, 장 보고 왔습니다. 아, 딱 봐도 싱싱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뭐 키조개 하면 뭐 버터와 그리고 뭐 치즈 딱 올리고 딱 구워 먹으면 상당히 맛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먹어도 되지만 강사님의 요리는 또 이색적이고 또 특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떤 요리입니까?
네, 오늘은 특유의 풍미로 입맛을 돋구는 동남아식 키조개 볶음면과 간편하게 만드는 영양식인 키조개 관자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키조개 볶음면에 들어갈 재료로는 신선한 키조개와 쌀국수면, 그리고 청경채, 양파, 숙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스에 들어갈 스리라차 소스와 굴소스, 다진 마늘, 고춧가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에 들어갈 재료로는 샐러드 채소와 관자살, 그리고 드레싱에 들어갈 발사믹 식초와 올리브오일, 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키조개 샐러드에 사용할 관자는 적당한 크기로 슬라이스한 후 레몬즙을 넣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준비해두고요. 채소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다음으로는 발사믹 식초, 올리브오일, 꿀 등을 함께 넣어 불향의 소스를 만드는데요. 이렇게 소스까지 준비됐다면 그릇에 채소와 관자를 예쁘게 담아낸 후 소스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동남아식 키조개 볶음면을 만들 때는 준비한 채소부터 알맞은 크기로 썰어내고요. 오늘의 주인공인 키조개 또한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합니다. 이후 끓는 물에 청경채를 넣어 데치고 쌀국수면도 아주 살짝만 삶아주세요. 다음으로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를 먼저 볶아주고 당근과 키조개를 넣어 다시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이후 쌀국수와 숙주를 넣고 잠시 숨을 죽여준 후 나머지 채소와 분량의 소스를 넣어 면과 키조개가 알맞게 익을 때까지 맛있게 볶아주면 동남아식 키조개 볶음면이 완성됩니다.
음, 음, 음. 아, 싱싱하네, 신선하네 진짜. 음. 오늘 요리 자체의 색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요, 벌써 침샘 자극입니다. 하얀색과 빨간색. 자, 그리고 오늘 주 메뉴죠. 바로 싱싱하고 신선한 키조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 일단 먹음직스럽습니다. 동남아풍의 키조개 아우 볶으면 역시 면발 아우 매콤합니다. 거기다가 부드러운 관자까지, 또 조개살까지, 그리고 관자 샐러드. 아, 진짜 싱싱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꼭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니 딱 요리를 보니까 일단 색감 자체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와, 색감이, 아, 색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참, 이게 무슨 요리 같습니까?
아, 약간 동남아 그런 쪽 아닐까요?
어?
이게.
아니, 이거!
어, 맞아요?
아니, 동남아 가보셨어요?
아, 제가 티비로 진짜 많이 봤거든요. <laughs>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아, 이게 바로 그 동남아풍의 키조개 볶음면. 아,
저 진짜 볶음면 좋아하거든요, 진짜.
아 그래? 야, 그러면 일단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게 떠났는데 한번, 야, 이 관자하고 키조개가 상당히 맛있거든요.
아,
이 한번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laughs>
관자가 진짜 커요. 오,
어, 저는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맛있게 드시고 일단 어, 예?
오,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요?
음, 어, 완전 매콤하고 간장 하나도 안 질겨요, 이게.
어, 예. 우와, 지금 막 관자놀이가 막 떨리시는 것 같아요.
와, 야, 두통이 올라가는데 이게.
<laughs>
아,
아이고, 아니 가정에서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근데 저희 엄마가 요리 솜씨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예. 아, 그래요? 이 신선한 우리 밥상 한번 보시면요, 요리 레시피가 간단하거든요.
아,
꼭 한번 보시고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엄마는 저기 있는데. 엄마, 이거 한번 해보자.
<laughs> 아유. 동의보감에서는 키조개는 몸의 기운을 보호해주고 또 몸을 가벼워지게 해주는 조개라고 합니다. 맛도 킹, 영양도 킹, 또 제철이니까 더 맛있는 킹 키조개. 여러분 이 시기 놓치지 마시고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요즘은 키조개 유명 산지인 충남 오천항과 대천항 등에서 키조개를 산지 직송으로 들여와 판매하는 곳이 많고요. 또 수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해양수산부의 소비 쿠폰으로 가격 또한 더욱 저렴하게 선보이는 곳도 많으니까요. 가정의 달 오월 가족과 함께 영양 가득한 키조개를 부담 없이 맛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